네, 안녕하세요. 오늘 진주조. 오늘 제가 만들 작품은요, 코고에서 나온 이 밀리터리 시리즈인데요. 6세, 이것도 6세 이상이고요. 전에 밀리터리 시리즈를 맞춘 것을 나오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번에도 밀리터리 시리즈를 한번 사봤습니다. 조립해 보겠습니다. 한번.
요게 메달 집안형 나비 라면.
조용히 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기 있고요. 설명서도 여기 있네요. 설명서는 여기 있고요. 남은 건 없네요. 이제 그럼 이제 한번 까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 내가 갖다 버. 응. 내가 갖다.
됐다. 이렇게 먼저 다 꺼내시고요. 네. 자, 이제 다 꺼내셨으면 레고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나도 하나 찍어.
자, 먼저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꽂으시고요.
안 나오네.
이렇게 하시고, 아니, 먼저 이렇게 하신 후에 또 이 하나를
자, 뽑기가 나왔죠.
맞춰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 맞추셨으면 이거를 또 이렇게 한번 맞춰주세요.
근데 형 오기 전에 지고 있는 것 같다.
자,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아, 미안해.
자, 이걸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녹색을 이렇게 한번 맞춰주세요. 전에 이거 찍은 사람이 있는데 이거 많이 부실하다 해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 얼마나 부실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또 이거를 잘못했네.
응? 응.
잘못했습니다. 이게
동전 하나 하고 어디 누가 넣나 보여야지. 싱. 8개 넣었더니 어? 우리 주인이 원하시니 봐. 응, 봐. 싹 더.
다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또 이걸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아마도 이렇게겠죠. 또 그리고 이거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아이쿠, 잘 떼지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먼저 맞추시고 이걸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3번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 또 마지막 남은 한 개를 이렇게 하셔서 이걸 또 이렇게
응,
이걸 또 이렇게 꽂아주세요. 어이구, 잘 떨어지네 이게. 진짜 부실하긴 하네요 이게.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삼각형, 두 칸짜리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 깃발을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맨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맞추셔서 이렇게 맞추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손잡이를 안 달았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사람을 태워보겠습니다.
레고 코고에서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맞추시면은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거 어디에서 나왔는지
자, 그리고 전에 맞춘 제품하고 비교해보면 얼굴이 똑같아요.
모자는 닮는데.
조용히 하라고. 자, 이렇게 해서 밀리터리 시리즈, 미니 시리즈에서 한번 두 개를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도 한번 미니 시리즈를 맞춰보겠습니다. 이상 진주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